말투가 왜 그래?
아?
대답을 왜 그렇게 해?
아?
왜 그렇게 말해?
아? 방금 본 이 세 가지 상황이 뭐냐? 여자친구 하루 종일 너무너무 힘들었던 얘기, 그리고 팀장이 나 엄청나게 괴롭힌 얘기, 거래처 사람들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던 얘기를 치사량까지 들었을 때 남자의 반응이다. 그 남자의 반응 앞에서 여자가 하는 말이지.
아, 말투가 왜 그래?
이미 이 남자는 지쳤어. 아니면 이미 이 남자도 하루 종일 너무 지칠 만한 일이 있었던 거야. 아니, 너만 힘들었어? 나도 힘들었어. 근데 남자는 웬만하면 들어준다. 왜? 내 여자친구니까. 들어준다고. 근데 여자는 이마 생각해봐. 님 친구랑 만났을 때도 님 얘기만 그렇게 주구장창 해대면 친구가 듣다가 좀 빡치지 않을까? 여자들끼리 만나면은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, 내 남친 욕 한 번, 네 남친 욕 한 번, 내 직장 상사 욕 한 번, 네 직장 상사 욕 한 번 주고받잖아. 그렇지 않아요? 그렇죠? 근데 남자친구랑 얘기할 때는 어때요? 그냥 계속 쏟아내. 막 쏟아내. 남자친구가 들어줘. 아 진짜? 아 힘들었겠네. 와 진짜 나쁜 사람이다. 너는 진짜 잘했는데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야? 뭐 들어준다고. 근데 이게요, 여자분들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어. 이 남자친구는 온전하게 소통하고 있는 게 아니야. 바로 당신을 위해서, 당신을 사랑하니까 들어주는 거예요. 당신을 사랑하니까 이야기 듣기가 좀 힘들어도 참아주는 거예요. 여자들이 이렇게 생각해. 내가 가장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. 남자친구한텐 그럴 수 있지. 가족한테도 못하고 친구한테도 못하지. 그렇게 내 힘든 얘기만 막 한 시간씩 때려 박는 거 하면 안 되지. 못하지. 친구였으면 아 미친년아 그만 좀 해 라고 할 만한 이야기. 남자친구는 다 들어준다고. 근데 남자친구니까 그렇게 해도 되는 게 아니고 남자친구니까 그걸 참아주는 거예요. 듣는 사람이 남자친구든 친구든 가족이든 똑같아. 힘들고 지치는 얘기를 너무 많이 하면 누구나 똑같이 그걸 듣다가 힘들다고. 힘들어. 평소에는 내 착한 남자친구가 잘 들어주다가 오늘따라 뭔가 분위기가 안 좋아. 이 남자도 걱정거리가 많은 거예요. 뭔가 심란한 게 있는 거야. 근데 그 상태에서 계속 그걸 들어. 아, 그래. 그렇구나. 아, 그랬겠네. 평소 텐션이 아니야. 들어주는 게. 그러면 여자가 촉이 딱 서서 바로 보이죠? 이 새끼 오늘 왜 이러지? 라는 생각이 들고 아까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를 말하겠지.
말투가 왜 그래? 대답을 왜 그렇게 해?
아니, 왜 그렇게 말해?
이렇게 된다고. 아우. 여자 입장에서는 남자친구니까 들어줬으면 좋겠고 그래서 말을 한 건데 남자친구도 똑바로 안 들어주니까 서운하고 속상해서 그런 거지만 이 여자분이 한 말을요, 로봇한테 들려주고 해석해봐 라고 하면 이렇게 말할 거야.
왜 고분고분 내 감정 쓰레기통 역할 안 하려고 해?
가 될 거예요 아마. 아주 무섭죠. 남자친구는 님의 감정 쓰레기통이 아니에요. 그렇게 무차별적으로 님이 하고 싶은 말을 아무거나 다 쏟아내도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렇게 아무렇게나 쏟아내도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그거를 참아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당신 남자친구인 거예요. 고마운 일이에요. 고마운 일. 서로가 서로를 돕는 거잖아. 서로의 성향이 있고 서로에게 필요한 게 있다고. 그걸 서로가 충족시켜주고 보듬어주고 좋은 일이죠. 근데 이 선을 넘지 말라고요. 선을. 심지어는 남자친구가 받아주는 그 템포를 평소처럼 유지 못했다는 이유로 빡이 쳐가지고 아니 말투가 오늘 왜 그래? 라고 해버리면 무조건 싸우겠죠? 아니 무조건 싸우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관계의 근본적인 크랙이 생기겠죠. 남자가 웬만하면 들어주려고 할 거란 말이야. 내 여자친구가 하는 얘기인데 웬만하면 들어준다고. 시작부터 아 그딴 말 하지 마 이런 남자는 거의 없어요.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이 하는 얘긴데 남자가 뭔가 치사량까지 간 거야. 듣는 것만으로도 치사량이 양이 꽉 차버렸거나 조금만 들어도 오늘 마탱이가 가버렸다면 이 남자도 심란한 일이 있다고. 아주 정신이 복잡한 상태라고. 근데 이 남자가 뭔가 그런 시큰둥한 모습을 보이면 이 여자친구 입장에서는 좀 이제는 자중을 해야 될 타이밍이야. 자중을 해야 될 타이밍이에요. 근데 그걸 반대로 쏘아 붙여가지고 왜 오늘 고분고분 내 감정 쓰레기통 역할 안 하냐는 말투로 왜 대답을 그렇게 해? 라고 해버리면 남자는 딱 그런 생각을 하겠지. 아, 이 여자랑 오래 가긴 힘들겠다. 이 여자랑 언젠가 헤어지겠구나. 이 사람이랑 계속 가기에는 결국은 힘들어질 수밖에 없겠구나. 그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죠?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건 다 똑같아요. 남자친구한테 나 오늘 힘들었던 얘기 하는 거 좋아요. 가장 잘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에요. 그런데 선을 넘지 마세요. 남자친구가 항상 내 이야기를 잘 들어주기 위해 노력을 일부러 하고 있다는 거를 잊어버리지 마세요. 내 남자친구가 항상 잘 들어준다면은 항상 고마워할 일이에요. 고맙게 생각하세요. 그거를 당연한 거, 남자친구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역할? 그렇게 생각하면 서로가 별로 그렇게 소중해지지 않을 거예요. 그런 거 하나하나의 고마움을 느끼고 서로가 소중한 존재라는 거를 항상 느끼는 게 장기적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정말 큰 에너지가 되니까.
딱 정해서 얘기해 주자면요. 친구들한테 얘기할 때 있죠. 나 힘들었던 거, 지치는 거, 스트레스 받는 거 막 얘기하고 풀고 싶은 거를 친구한테 하는 정도만 하려고 하세요. 남자친구한테. 남자친구도 똑같은 사람이에요. 똑같아요. 들으면 지치고 힘든 것도 똑같고 남자친구 그 본인도 힘든 일이 많아. 근데 보통 여자만큼 얘기를 많이 하진 않아요. 적당히 하겠지. 여성분이 자기 동성 친구, 친한 친구한테 하는 정도의 양까지만 남자친구한테도 하기로 좀 노력해 보세요. 그게 진짜 좋아요. 그게 좋다고. 그게 서로에게 좋아요. 싸우지 마세요. 행복하게 소통하세요.